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며 금요 기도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평화의 왕이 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 년 코로나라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 앞에 다시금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며 주의 보혈의 은혜로 덮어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도록 성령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그리스도 되신 주로 인해 붙잡은 소망은 어떤 상황에도 사라지지 않음을 기억하며 그 소망으로 지금의 상황을 넉넉히 이겨내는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도록 주여 우리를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그리스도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 스가랴 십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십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구약 천삼백이십일 쪽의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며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였던 것처럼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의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올 한 해 살았습니다. 적응할 만하면 또다시 반복되는 어려움과 강도가 더해지는 이 사라지지 않는 고난으로 불확실함으로 하루하루를 전전긍긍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 불확실한 것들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더 확실한 것들에 집착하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다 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생각하는 더 확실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오늘 이 절의 말씀에 나오는 드라빔이나 복술자들의 거짓 소망과 같은 허탄한 것들에게 우리의 확실한 것이라 여기며 그것들을 우리의 불안을 해소하려는 도구로 삼아가며 올 한 해 혹시 우리는 살아오진 않았습니까?
그런 시절을 살아가며 헛된 소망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고 있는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스가랴는 오늘 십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언약의 피의 주관자가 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 변하지 않는 참 진리가 되신다라고 스가랴 구 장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의 피가 되시고 영원한 주관자가 되시는 그분께 구할 때 허락되는 선한 결과와 구원의 약속을 오늘 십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또한 고난의 바다를 건너가고 있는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의 소망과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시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변하지 않는 소망이 되시는 주님께서 보이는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위로와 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형과 애굽의 지형의 큰 차이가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애굽은 그 중심에 나일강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강이 흐르고 있어서 수로 시설을 해버리면, 인위적인 수로의 시설을 해버리면 애굽의 지역에 가뭄이 온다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그 인공 수로를 통해서 농사를 짓는데 아무런 지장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지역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지역은 때에 맞춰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 때에 맞춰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 지형 자체가 비를 땅이 모두 흡수해버리는 지역이기 때문에 적당한 시기와 적당한 시절에 비가 내리는 것이 매우 중요한 농사의 관건이 되는 곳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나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적당한 때에 비를 내리실 때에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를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에는 비의 양도 중요하지만 그와 더불어 더욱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시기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적당한 때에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시기가 그들에게는 매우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스가랴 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고 스가랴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봄비가 내릴 때 비를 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적당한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스가랴는 굳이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고 하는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스가랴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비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의 삶이 누구에게 소속되어 있는지에 대한 그것을 분명히 알라라고 하는 믿음의 도전의 명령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너에게 구하여야 할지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너희의 무너진 자리를 회복할 것이고 너희의 황폐한 자리에 모든 것들을 심을 것이지만 그래도 너희는 기도함으로 여호와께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함으로 인하여서 무엇을 알 수 있는 것입니까? 나의 소속감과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소속감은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고, 내가 이 소속감이 떠나질 때, 내가 이 소속감이 사라져버릴 때 나의 삶은 무너져 버리는 것이고 나의 삶은 흩어져 버린다라고 하는 것. 그렇게 너는 그래도 너의 여호와께 구함으로 인하여서 너의 삶의 소속감을 분명히 하라고 오늘 스가랴와 에스겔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와 동일하게 스가랴는 오늘 십 장 육 절의 말씀에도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라고 말씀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심으로 인하여서 그들에게 듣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너의 소속을 정확히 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살아오시면서 여러분은 누구에 소속되어 살아가셨습니까? 우리의 입술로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살아가고 계셨지만, 또한 고백하고 계시지만, 여러분의 삶은 혹시 복술자와 헛된 소망과 드라빔이 여러분의 소속의 주인이 되고진 않으셨습니까? 그것들에 소속될 때 우리의 삶은 더욱더 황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의 이 시기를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하기보다는 절망과 낙담과 한숨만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속을 분명히 할 때 오늘 회복의 말씀이 바로 우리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우리의 소속을 분명히 함으로 인하여서 그래도 여호와께 기도할지라 내게 구하여라 할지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우리에게 구함을 명령하시는 하나님 안에 우리의 소속감을 분명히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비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구하는 것은 자기 포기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이 그래도 구하라고 한 것은 무엇입니까? 너는 그래도 구하는 것은 너의 순종을 주님께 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너의 순종을 보이는 것이 바로 그래도의 신앙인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납득되지 않을지라도, 아니 주님께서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해 주실 것을 내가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이 그래도 내게 구하라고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즉 자기 포기의 믿음을 보이는 것, 이것이 바로 복된 자이며 형통한 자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믿음의 거룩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거짓된 자들은 이 절의 말씀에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무엇입니까? 우상과 점쟁이의 거짓된 환상으로 헛된 위로를 우리에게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 헛된 위로와 헛된 소망은 무엇입니까? 너가 너의 삶의 주인공이 돼야 돼. 주님이 너를 위로해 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명예로운 것들과 세상의 물질과 맘몬이 너의 삶을 위로해 줄 것이라고 우리에게 헛된 소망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를 포기하지 말고 세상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포기하라고 우리에게 속삭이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믿음을 포기한다고 할지라도 너의 물질의 마음을 다하는 것은 결코 포기하지 말라고, 이 어려운 시절을 살아갈 때 물질만이 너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이라고 자꾸 우리에게 헛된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런 매일의 영적 싸움을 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자기 포기의 훈련을 시키기 위해 그래도 구하라고 우리에게 믿음의 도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하다 보면, 그래도 기도하다 보면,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의 걸음을 걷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쪽으로 내 삶의 방향이 변해가고, 그럴 때에 때를 따라 비를 허락하시는 것이 당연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은혜임을 내 삶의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또한 내 삶으로 직접 증거하고 체험하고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감사는 구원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인도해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께서 살아생전에 중요한 결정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는 메모지를 꺼내서 한 켠에는, 노트 한 켠에는 당신의 생각을 쓰셨고 또 다른 한 켠에는 하나님의 생각, 즉 하나님이라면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하셨을까를 그 노트에 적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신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때에는 당신의 생각을 지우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셨다라고 평소에 가까이 모셨던, 생전에 가까이 모시던 그분께 어, 이 이야기를 들으셨던 분이 글로 남겼던 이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때 하나님의 생각으로 갔던 자기 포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자기 포기는 결국 더 선한 길을 밝히 보이는 지혜이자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에 따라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시지만 나를 죽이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는 그 신뢰의 온전한 자기 포기의 삶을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그래도 너는 비를 구하라는 기도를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도 분명한 소속감과 그래도 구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기도함으로 자기, 자기 포기를 통한 내가 죽음으로 사는 길을 밝히 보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소망의 길이 우리의 지금의 시기 가운데 또한 지금의 이 고통의 바다를 건너갈 때 가장 분명한 살, 살 길이며 구원의 방도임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스가랴는 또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미래의 소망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폐허로 변해버린 땅입니다. 그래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 외에는 힘 얻을 곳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놓인 그들에게 스가랴는 분명하고 단호한 어조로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이고 그들에게 새 소망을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스가랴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떤 소망의 약속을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다시 불러 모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그들을 향해 휘파람을 불어 모을 것이라고, 다시 불러 모을 것이라고 팔 절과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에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불러 모으신 그것들이 너무나도 강성하고 커져서 그 땅 가운데 다 담을 수 없을 정도로 거할 곳이 부족해질 정도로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불러 모으실 것이라고 십 절의 말씀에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서 휘파람을 불러 모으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어떤 기호를 세워서 구원하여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불러 모으시겠다라는 거예요. 휘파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들을 향한 사랑의 기호이며 회복의 표현의 방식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의 기호가 불려질 때, 하나님의 약속의 기호가 우리 안에 퍼져나갈 때, 선포될 때 열방에 뿌려진 자기 백성들을 모두 모으는데 그 무엇도 그 모으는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를 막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을 가로막을 그 어떤 것도 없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휘파람이, 하나님의 휘파람이 불어질 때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 구원의 하나님의 권능을 막을 수 없습니다. 어떤 고난에 막아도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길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백성을 다시 구원하시기 위해 불러 모으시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자기 백성을 위한 구원이 회복과 다 있습니다. 고난의 시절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위한 휘파람을 부시면 무엇도 그 능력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우리는 돌아와 회복해 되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고난은 분명히 그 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휘파람이 불어지는 그날이 바로 우리 고난의 끝자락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뉴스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끝자락에 다 있음을 우리가 듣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셔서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을 통하여서 이 고난의 끝자락에 회복의 휘파람을 부르시기 위한 준비해 가시는 그 믿음의 여정을 우린 이번 주에 듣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의 휘파람을 부시면 그 어떤 고난의 바다도 또한 그 어떠한 권능도 그 어떠한 어둠도 그것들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하지 않는 그 약속의 은혜를 믿고 우리가 승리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 고난의 시기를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다와 같은 주의 사랑의 파도가 지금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 필, 그 파도가 밀려오면 그 은혜의 파도 앞에 어떤 것도 가만히 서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하나님께서 그 휘파람의 회복의 휘파람을 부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회복의 휘파람이 이제 곧 불릴 것임을 믿고 확신함으로 우리 안에 믿음의 소망의 약속을 굳게 붙잡으며 견뎌나아가고 이겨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바다의 물결이 우리를 덮지 못하게 하시겠다라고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 바다의 물결을 치셔서 나일의 깊은 곳이 마르고 앗수르와 애굽도 어떻게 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님 앞에 이러면 응석을 부릴 수 있어요. 아니 하나님, 고난의 바다를 차라리 만나지 않게 하시는 것이 우리를 더 사랑하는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고난의 바다를 만나서 얼마나 힘들고 이 고난의 바다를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내 마음이 힘들고 내 삶이 휘청거리고 때로는 하나님을 의심하는데 하나님 되려 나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면 내가 이 고난의 바다를 안 만나도록 해주시는 것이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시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가 이 치기 어린 응석을 하나님 앞에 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착각입니다. 인생은 결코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도리어 이 본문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모든 인생은 고난의 바다를 필수적으로 건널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도 어떤 사람도 이 고난의 바다는 평등하고 동일하게 건너야 하는 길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이 우리에게, 이 스가랴의 회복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믿는 자는 그리스도를 구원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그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자는, 그리스도가 나의 권능자가 되심을 확신하는 자는 그 고난의 바다를 혼자 건너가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곁에서 물을 마르게 하시고 이웃 나라의 위협을 제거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소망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고난의 바다는 건널 수 없는 허우적거림이 아니라 이겨낼 수 있고 마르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의 믿음의 약속이며 기쁨의 선물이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길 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이 절의 말씀처럼 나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우리 삶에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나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고난의 바다를 건너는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즉 고난의 바다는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를 견고케 하는 믿음의 수련의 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고난의 바다 가운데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 고난의 바다를 건널 때 바다 같은 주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그 바다를 마르게 하시고 애굽도 결코 우리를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라고 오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 약속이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심으로 이 고난의 바다를 건너갈 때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음을 믿고 확신함으로 우리가 낙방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고 다시 한번 일어서는 귀한 힘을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서 얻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약속의 소망을 신뢰하기 위해서 스가랴는 또 우리에게 어떤 마지막으로 믿음의 도전을 주고 있습니까? 스가랴는 우리에게 주님의 이름을 앞세우라고 하는 믿음의 도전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고난의 바다 가운데 홀로 있지 아니하고 다시 회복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있기 위하여서는, 그 약속이 말이 아니라 분명한 사실로 우리가 신뢰하기 위하여서는 우리는 주의 이름을 앞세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 십이 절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의 말씀으로 읽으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나 주를 힘입어 강해지도록 하겠다. 그들이 내 이름을 앞세우고 늠름하게 나아갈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십이 절 한 절의 말씀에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사실은 바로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을 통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백성이 나 주를 힘입어 강해지도록 되는 것이고 내 이름을 앞세워 늠름하게 나아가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해지는 것도 주의 이름을 힘입는 것이고 늠름하게 나아가는 것도 주의 이름이 앞장서지 않고는 그런 태도가 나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주의 이름을 앞세우는 믿음의 도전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가랴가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사실 처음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스가랴를 시작하는 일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너희 조상에게 명한 나의 말과 규례를 그들이 듣지 않더니 마침내 형벌을 받지 않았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과 법도를 어긋난 결과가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와 반대로 회복을 선포하는 스가랴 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만군의 여호와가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계속해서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의 회복과 너의 형벌은 주의 이름을 앞세우는지 그렇지 않는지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주를 힘입고 주의 말씀을 앞세울 때, 주님을 앞세울 때의 삶의 결과와 그렇지 않은 상황 가운데 결과가 명백하게 들어가 나오고 있음을 스가랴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을 앞세우며 사는 삶의 믿음의 열매를 보이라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앞세우는 믿음의 삶의 열매 무엇입니까? 변하지 않는 신뢰를 나에게 보여라는 것입니다. 상황 가운데 변하는, 변질되는 신뢰가 아니라 변하지 않는 신실한 나를 향한 신뢰의 삶을 내 앞에 보이라는 것입니다. 신뢰함으로 기도하고 신뢰함으로 예배하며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비록 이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나에게 보이는 자에게는 내가 변하지 않는 늠름함을 내 앞으로 나아가게 하겠고 나를 힘입어 강하게 하겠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도전의 말씀과 약속을 동시에 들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신뢰하는 자는 주님의 이름을 앞세우며 살고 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의 파도를 건너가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형벌을 피할 수 없으며 고난의 바다 가운데 허우적대며 매몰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클수록 주님을 향한 신뢰가 비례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클수록 왜 나만 겪는 고난이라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손잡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신뢰가 비례하며 더 커지는 자가 늠름하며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천이십 년, 아니 우리의 이후의 삶에 살아가는 비결인 것입니다. 고난의 바다 가운데 허우적대지 않는 믿음의 비결, 우리의 삶이 고난이 클수록 주님을 향한 신뢰와 더욱더 비례해가는 것. 그런데 이것은 누군가의 강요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결과를 누릴 수 없는 내 결단과 보임이 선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강요가 아닌 내 결단으로 살아낼 때만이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는 것이고 그 은혜는 말이 아닌 사실임을 우리는 경험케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신뢰를 주님께 보임으로 믿음으로 주만 따르는 귀한 복된 자녀의 삶을 걸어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바다와 같은 사랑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이천이십 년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 내년 더 큰 어려움의 고난의 파도가, 파도가 여러분에게 다가오신다고 하면 여러분 어떤 삶을 결정하시겠습니까? 오늘 스가랴의 회복의 이 선포의 말씀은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나의 삶의 은혜의 선물로 맛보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더욱더 커져 나아가며 주님을 앞세우며 걸어가는 믿음의 견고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어려운 현실에 매몰되다 보면 가끔 내가 누구에게 속한 자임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의 어리석은 삶의 모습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소속감을 잃지 않고 그래도 기도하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 앞에 자기 포기와 순종으로 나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주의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주님은 다시 모험과 고난의 바다를 홀로 걷지 않지, 홀로 걷지 않고 마르게 하게 하신다는 소망의 약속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고난이 다가올지라도 겁내지 않고 내 손 붙잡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앞세우며 소망의 걸음을 걷는 주의 자녀들, 고난이 클수록 주님을 향한 신뢰를 더욱더 비례하여 키워나아가는 믿음의 도전의 모습을 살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주의 자녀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안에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그리스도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